안녕하십니까. 지금 공수처가요, 원래는 이제 그 체포 권한을 경찰로 완전히 위임을 완전히 넘겼다가 법에 근거가 없다, 이게 그 불법이다, 이래가 다시 이제 그 또 다시 공처로, 경찰에서 공처로 이게 그 넘긴 거예요. 그러니까 공처가 이제 그 체포 권한을 대통령 경찰로 넘겼다가 왜 근거도 없이 넘기느냐, 이런 이제 그 비판 여론이 나오니까 다시 이제 그 우리가 체포하는데 다시 이제 권한을 회수해가 공처가 가져갔단 말이에요. 근데 공처는 체포 이제 그 권한은 이게 자기들이 있다고 하는데 집행할 게 능력이 안 되니까 결국은 이제 그 저번처럼 공조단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이제 그 경찰을 역시 이제 도움을 받으니까 경찰 도움을 저번처럼 받아서 공처가 주체가 돼가지고 영장 집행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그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디데이가요. 디데이가 이제 그 내일이다. 내일이다. 이게 벌써 급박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편법으로 이제 그 어제요. 어제 월요일 날 6일 날 체포영장 기한이 그 만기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그 만기되고 나서 새로 받으려면 이제 그 또 사유나 이게 다 적어야 되니까 좀 절차가 번거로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예 만기가 되기 전에, 그러니까 어제 12시, 밤 12시가 만기니까 만기가 되기 전에 체포영장 집행 기한만 이게 그 늘리는 기한 연장 신청을 어제 그 서부지법에 또 한 거예요. 서부지법에. 참 이게 큰 문제입니다. 물론 이제 그 저번 주는 영장 담당이 이순형, 제가 동기라고 저 이야기했고 이순형. 근데 이번 주는 돌아가면서 이게 일주일씩 하니까 이번 주에 그 영장은 신한미라고 제가 했죠. 신한미. 아마 근데 그 29기인데 이화여대 법대는 29기인데요. 제 생각에 이 판사가 연장을 이게 체포영장 집행기한을 연장 안 해주기가 이게 그 법원 내 분위기나 지금 좌파들이 워낙 날뛰니까 판사들도 이게 그 엄청나게 부담을 느낄 거예요. 근데 이분은 좌파는 아니에요. 이순영이는 유명한 게 좌파인데 우리법 연구에 저 이야기했잖아요. 정계에서 마흔여 이순영이는. 근데 이 신한미 판사는 어쩌면 이게 그 그냥 판사예요. 일반 판사고 정치색은 강하지 않아요. 다만 이제 그 남편도 변호사인데요. 남편도 변호사인데 남편은 매일 이게 그 태극기 집회 나오는 아주 이제 강성 애국 보수입니다. 남편은 아주 이게 강경한 보수의 보수, 자유파. 근데 뭐 남편이 변호사고 아무리 보수라도 이게 부인이 지금 분위기상 연장을 안 해주면 이게 체포영장을 서부에서 못 해주겠다. 이러면 이게 또 난리칠 거 아닙니까? 민주당이나 좌파들이. 따라서 이제 그 아마 오늘쯤 영장이 그 기한이 연장된다. 이런 이제 그 소식이 법조계에 흘러나오는 거예요. 근데요, 이번 영장은 또 기간이 저번 영장은 체포기한이 일주일이었잖아요. 영장 집행 기한이 일주일로 짧아가 자기들에게 일주일만 충분히 잡을 수 있다, 대통령을. 이렇게 일주일 한 거예요. 근데 법에는요, 법에는 공소시효까지 할 수 있습니다. 제 말에 이게 공소시효가 내란이면 이게 거의 무한대잖아요. 뭐 15년. 그러니까 이게 기한을 이번에는 이게 아주 길게 잡았지 않냐. 보통은 이게 그냥 공소시효가 남아있으면 체포할 수 있는 거니까 원래 범죄자는. 따라서 이제 그 기한 밝히지 않겠다. 이번에는 이게 일주일이다, 10일이다. 이런 게 체포영장 기한을 밝히지 않겠다. 비밀로 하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그 법조계에서는 그러면 이게 원칙 따라 공소시효까지 집행한다는 말이냐. 공소시효면요, 그거는 이제 뭐 15년 넘잖아. 제일 긴 게 공소시효 15년이잖아. 그러면 이게 무한대로 이게 집행 기한을 정해버리는 이런 건 이게 또 우리가 체크해봐야 돼요. 안 밝히겠다는 거야, 이번에는. 왜 저번에는 이게 6일까지 일주일 하니까 계속 이게 우리 우파 국민들이 일주일만 버티면 된다. 이러니까 이게 연장을 해가지고 이제 안 밝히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발부가 되면요. 오늘 이제 그 기한이 연장되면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그 체포영장의 집행 기한이 오늘 연장이 되면요. 그러면 이게 그 어떻게 하느냐. 일단 국회의원들의 발을 묶겠다는 전략이에요. 국회의원들이 저번에 관저에 한 40여 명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왔잖아요. 40여 명 윤상현 의원 외에도 많은 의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의원들이 나오면 집행할 때 방해가 되잖아요. 따라서 지금 이자들이 내일하고 모레 특검법을 표결하겠다는 거예요. 특검법, 쌍특검법 있잖아요. 쌍특검법은 이게 뭐 내란 특검, 김건희에서 특검. 요거는 이제 그 제적이 출석 3분의 2, 3분의 2잖아요. 과반 출석 이상 해가지고 3분의 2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냥 출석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막을 수 있거든요. 왜 대통령 탄핵은 그냥 무조건 총 200석이니까 대통령 탄핵 그냥 200석이니까 안 가면 돼. 아니 100명이 안 가버리면 탄핵이 안 되는데, 근데 그 법안을 재의결할 때는 거부권 행사에서 재의결할 때는요. 일단 이게 가가지고 반대표를 던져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과반 출석이니까 민주당이 과반 되잖아요. 근데 3분의 출석자의 3분의 2거든요. 출석자의. 그러면 이게 만장일치로 통과돼 버린단 말이에요.
따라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회의사당에 참여해서 반대표를 적극 던져야만 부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에 국민의힘 의원들을 관저에 못 가게, 대통령 관저에 못 가게 국회에 재의결로 묶어두고 그 시간에 이번에는 이게 경찰 특공대까지 전부 이게 불법한 경찰 무장에게 특공대까지 데려가서 이게 어떻게든 경호처 직원들에게 다 현행범 체포를 하고 그다음에 대통령을 체포해서 가져가겠다. 이런 지금 이게 벌써 이게 파다하게 법조계 흐르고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이에요. 심각한. 오늘 아마 이게 체포영장 기한이 연장이 되고 그다음에 내일부터 이게 국회 표결하면서 국민의힘 의원들을 발을 먼저 묶고 그다음에 경찰 특공대 무장까지 해서 들어가서 이게 아예 경호처 직원들에게 다 현행범 체포하고 대통령에게 체포하겠다. 지금 이런 무시무시한 이런 게 엄청난 음모를 꾸미고 있다. 지금 이런 게 심각한 상황이다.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렇지만 뭐 지금 이게 어떡합니까? 결국 대통령을 지키는 거는 이게 경호처가 1차적으로 하지만 최종적으로 이게 결국 우리 국민 아닙니까? 우리 자유우파 보수 국민이 똘똘 뭉쳐서 대통령을 지켜내지 않겠습니까? 이제까지 우리가 1차 전투에서 6일 동안 집행을 이게 막았지 않습니까? 1차 전투에서. 저는 내일 이게 아마 이게 디데이, 내일 모레가 가장 중요한 이게 디데이 때문에 대결집을 해야 됩니다. 대결집을 뭐 그냥 몇천 명, 몇만 아니고 대결집을 하면요. 그러면 이게 경찰이 뭐 특공대든 뭐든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결국에 결사옹위에서 이게 대통령을 지켜야 되겠다. 지켜야 되겠다. 왜? 명분은 이게 공천은 명백하게 불법입니다. 불법이에요. 이자들은요. 이자들에게 뭐 자기들이 적법한 집행을 막는 게 공무집행방해를 하는데요. 근데 공무집행방해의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 뭐냐? 공무집행이 적법해야만 막았을 때 공무집행방해가 되는 겁니다. 공무집행이 적법해야 되는 거예요. 공무집행이 불법일 때는 정당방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공수처의 공처의 영장 집행은 명백하게 불법입니다. 왜? 내란죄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명백하게 불법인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경찰이 뭐 특공대든 뭐 이게 뭐든 기동대든 경찰이 거기에 공처와 부하 수행해가지고 이게 같이 하는 거게 이것도 명백하게 법적 근거 없는 불법입니다. 불법이에요.
주로 이게 대테러나 대간첩 이런 데 직무가 제한돼 있거든요. 제한돼 있는 거예요. 일반 사법경찰관도 따라가면 이게 불법인데 거기에 어디 뭐 특공대든 또는 이게 기동대든 이런 조직 들어가는 자체가 이미 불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이게 엄청나게 국가적으로 불행한 일이 엄청난 불상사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박종준 경호처장 이미 성명서까지 했지 않습니까? 아웅산에서 경호원들이 한두 명 죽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도 대통령을 목숨 걸고 지켜왔다고 이걸 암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말에 이렇게 집행하면 엄청나게 대불상사가 진짜 엄청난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지금이라도 공처, 그다음에 경찰 제대로 이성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이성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 책임은 누가 질 겁니까? 명백하게 공처가 불법이고 경찰이 거기에 가담해서 집행하는 것도 명백하게 불법이다. 이걸 이렇게 다시 한번 분명히 경고하고요. 그다음에 일단 뭐 경호처를 이렇게 믿고 대통령을 믿고 이게 우리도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게 우리 자유파 보수 국민들이 이제까지 대통령을 지켜왔고요. 아마 내일 모레가 제일 중요한 고민이니까 자유파 보수 대결집으로 완전히 총궐기해서 어떻게든 이게 대통령을 지켜내야 된다. 지금 이게 완전히 불법 쪽지 체포 영장으로 이게 불법 체포를 하려는 게 명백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막아내야 된다. 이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지금이라도 이게 그 공처는 손을 떼고요. 그다음에 그 서부지법의 판사는 체포영장 연장을 해주시면 안 된다. 관할에게 중앙으로 보내야 된다. 중앙으로 이송하면 되는 그게 원칙이에요. 이거는 불법입니다. 서부가. 이걸 분명히 밝히고 그다음에 그 국민의힘도 그 전략적으로 관역의 국회 표결과 어떻게 막을 건지 이걸 전략적으로 상당히 그 전략을 잘 짜야 돼서 어떻게든 이게 그 국민의힘 그다음에 경호처 우리 국민 전체가 하나가 돼서 어떻게든 이게 그 대통령을 지켜서 불법 체포 영장 집행으로부터 막아내야 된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